박나물을 볶을게요. 박은 이렇게 껍질을 벗겨야 돼요. 이렇게 껍질을 싹 벗겼어요. 이걸 좀 더 벗겨야겠네. 이걸 벗겨가지고 어떻게 만들었냐면요, 이렇게 썰었습니다. 껍질을 벗겨갖고 속 팝니다. 박은 속을 파내야 돼요. 그래갖고 이렇게 썰었습니다. 이렇게 다 썰었습니다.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불을 켤게요. 일단은 식용유를 좀 넣을게요. 식용유를 한번 돌리세요. 그리고 박을 넣으세요. 박을 넣고 간장, 조선간장 한 스푼 일단 넣으세요. 넣고 간 들을 동안 일단 뚜껑을 좀 닫겠습니다. 뚜껑을 좀 닫아 놓으서 익게끔. 한 3분 정도 뚜껑을 이렇게 닫아 놓으서 그러면 중불에 이렇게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뭘 넣을 거냐면요, 마늘 한 수저 들어가세요. 그 다음에 다 들어가겠습니다. 청양, 대파 흰 부분만 넣습니다. 양파 반절 안 되게 넣습니다. 청양고추 2개에서 3개 정도 알아서 넣으세요. 청양고추는 매운 거 싫어하면 조금만 넣으시고요. 그래서 볶으면 맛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 번만 더 덮을까요? 뚜껑을. 잠시만 뚜껑을 덮을게요.
저는 여기에 뭘 넣을 거냐면요, 들깨가루 넣을 거예요. 살짝 간 한번 보고요. 저는 소금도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넣을 거예요. 소금 조금만 넣으세요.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. 여기다 나는 쌀뜨물을 조금만 넣을게요. 쌀뜨물을 두 스푼 정도만 넣을게요. 두 스푼 여유 있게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 저는 들깨가루를 넣을 거예요. 그래갖고 좀 익혀주세요. 들깨가루도 한 스푼 넣겠습니다. 이거는 박은 뚜껑을 덮어야겠더라고요. 이렇게 한 번만 더 덮읍시다. 한 3분 정도. 짠! 다 됐습니다. 여기다가 저는 뭐 넣을 거냐면요, 참기름. 참기름도 한 스푼 넣고, 오, 들기름입니다. 들기름. 알아서 드세요. 들기름 넣으실 분 넣으시고 참기름 넣으실 분 넣으시고, 저는 들기름 넣습니다. 다 됐습니다. 어디 하나만 더 먹어볼까요?
다 됐습니다. 여기다가 소금을 조금 더 넣을게요. 약간 싱거워요. 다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불을 끄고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. 접시에 담을게요. 이렇게 해서 박나물을 했습니다. 맛있어요. 이거는 뚜껑을 조금 닫아줘야겠더라고요. 그래야 쫄깃쫄깃하니 잘 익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박나물. 정말 명절에 이렇게 추석날에 이렇게 많이 해먹잖아요. 그래서 저도 한번 해봤습니다. 참깨를 뿌리고 이렇게 박나물이 완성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